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은 기본템 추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평소에도 즐겨 입는 롱슬리브 티셔츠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의류학과 출신이기도 하고 패션 유튜브 채널도 삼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원단, 소재 설명 같은 건 믿고 가는 삭형이죠. 티셔츠는 특히 원단과 두께감에 따라서 취향이 확실히 결정되는 편이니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베이식 긴팔 티셔츠예요. 제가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하면서 다양한 에스피에이 브랜드들의 이제 티셔츠들을 비교를 했었는데 에스피에이 브랜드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 가장 가격대가 저렴한 제품인데요. 티셔츠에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있어? 라고 의문을 품으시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유에스에이 코튼 백 퍼센트를 사용한 티셔츠고요. 십육 수 정도의 두께감으로 나왔고 온라인 에스피에이 브랜드답게 가격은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좋은 코마사를 사용을 했어요. 두께감은 영 점 오사 밀리미터로 얇은 면티 정도죠. 목이 잘 늘어나지 않도록 넥 테이프도 봉제가 잘 되어 있고요. 넥라인은 이 센티미터로 두껍지 않아서 미니멀한 코디, 캐주얼한 코디 어디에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베이직 라인인 만큼 저는 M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고 있으니까 기준점을 삼으면 될 것 같아요. 여유있는 세미 오버핏 정도의 실루엣으로 나와서 제 기준으로 찌뚝티는 없었고요. 다만 가슴이 많이 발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끼게 입으면 조심해야 되는 두께감이긴 합니다. 기장은 보통 정도네요. 가격대가 저렴한 제품이긴 해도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 대부분에 들어가는 바이오 washing, tumble washing, 텐타 가공 기본적인 세 가지 가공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tumble washing, 텐타 가공이란 세탁을 했을 때 수축을 하지 않도록 미리 잡아주는 가공을 뜻하고요. 기본적인 브랜드 티셔츠에는 대부분 들어가 있는 가공이긴 한데 그래도 건조기 사용은 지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열을 가하면 면 소재는 수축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또 바이오 워싱이란 효소를 통해서 잔털이랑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과정인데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 터치감이 빳빳해지지 않고 부드러워지게 되죠. 처음 출시를 했을 때부터 자주 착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가성비가 정말 괜찮아요. 하지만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하고 유에스에이 코튼이 뒤에 소개하는 기자 코튼이나 수피마 코튼보다는 섬유장이 많이 짧은 편이라서 몇 번 입다 보면 보풀이 금방 발생을 하는 편이에요. 먼지도 잘 붙는 편이고요. 하지만 가성비 좋고 만원대에서 수축이 많이 없는 원단은 이 가격대에서는 정말 찾기가 힘든 만큼 밝은 컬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염이나 오염이 잘 되는 편이니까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하나 장만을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겠죠. 저도 흰 티는 주로 무텐다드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컬러는 총 사십 가지로 나왔고요. 사실 트렌디한 컬러도 있는데 소화하기 힘든 컬러도 많이 보이죠. 따뜻한 컬러 계열로는 머쉬룸, 브라운, 올리브를 추천드리고요. 차가운 계열 컬러로는 blue gray, light gray, charcoal gray, teal 정도를 추천드려볼게요. 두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트릴리온의 에센셜 레이어드 롱슬리브예요. 원플원으로 나와서 가성비가 좋은 편이고 폴리랑 스판을 섞어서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체형 보완이 잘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도 가성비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티셔츠에 돈을 많이 안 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인데요. 코튼 육십삼에 폴리 삼십일, 스판 육 퍼센트를 혼방을 해서 면 백 퍼센트였던 무텐다드와 달리 폴리를 섞어서 구김에 훨씬 강하죠.
탄성도 있는 편이고요. 탄탄한 느낌의 원단이고 루즈한 핏으로 나와서 체형 보완에도 더 좋습니다. 다만 땀 흡수력은 면 백 퍼센트보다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죠. 스판이 많이 혼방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넥 테이프가 있진 않은 모습이고요. 맥시보리도 이 센티미터로 크게 두껍지 않게 나왔어요. 두께감은 영 점 칠삼 밀리미터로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서는 조금 두께가 있는 편이고요. 트릴리온의 롱슬리브는 루즈한 핏으로 나와서 어깨 보완에도 좋아요. 폴리스판이 섞여 탄력이 있는 만큼 실루엣적인 차이가 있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한 모습입니다. 원단 두께감도 있기 때문에 찌뚝띠에도 강해요. 가격대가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원단과 핏 모두가 괜찮아서 저도 즐겨 입는 아이템이고요. 컬러도 열여덟 가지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트렌디한 컬러가 많은 편이에요. 터콰이즈, 캐비어 블루, 스모크 그레이, 에스프레소 브라운, 바질이 컬러감이 트렌디하게 잘 뽑혔으니 추천드려볼게요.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컬러의 다양성을 높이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인비저블의 기자 코튼 롱슬리브예요. 이번엔 가격대를 조금 높여 프리미엄 코튼의 일종인 기자 코튼을 사용한 티셔츠입니다. 이 아이템은 촤르르한 핏을 선호하시는 분들, 고급스러운 터치감과 광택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요. 기자 코튼 육십사 퍼센트에 폴리 이십구 퍼센트, 폴리우레탄 칠 퍼센트를 섞었고 컨템 브랜드에 주로 사용이 되는 실켓 가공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터치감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기자면은 이집트 기자 지방에서 재배된 면화를 뜻하는데요. 채도면과 더불어 품질이 가장 좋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 그런 면화예요. 섬유장이 길기로 유명하고 섬유장이 길수록 터치감과 내구성이 좋고 광택이 고급스러워지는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짧은 섬유를 여러 개 꼬아서 만든 실보다 긴 섬유를 꼬아서 만든 섬유가 더 튼튼하고 털빠짐도 많이 없겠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폴리랑 폴리우레탄이 섞여서 구김에도 다소 강한 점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 영 점 삼팔 밀리미터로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 가장 두께가 얇은데요. 좀 여유로운 핏으로 나온 제품이긴 한데 평소 찌뚝띠가 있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제품이에요. 두께감이 얇으니까요. 목이 잘 늘어나지 않도록 넥 테이프도 단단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맥시보리는 이십오 밀리미터로 아까 소개한 제품보다는 두꺼운 편이지만 심하게 두껍진 않은 모습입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루즈한 핏으로 잘 맞았어요. 백을 입는다면 M을, 백오를 입는다면 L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핏은 여유롭게 나왔죠? 관리도 쉽고 터치감도 부드럽기 때문에 누구나 만졌을 때 돈값은 한다고 생각이 들 만한 그런 티셔츠고요. 기자 코튼 특성상 섬유장이 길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입을 수가 있는 아이템이죠. 터치감과 착용감을 일 순위로 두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로 나왔는데 좋은 원단인 만큼 오래 입을 용도로 블랙을 건져가셔도 좋겠고 다크 브라운이랑 브라운 컬러가 특히 잘 뽑혔다고 생각해요. 요즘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다크 브라운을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유핑 골드라벨 세미 오버핏 크루넥 긴팔 티셔츠입니다. 정말 튼튼하고 오래가는 에너자이저 같은 아이템이죠. 저도 삼 년 전에 구매했던 제품이 지금도 되게 튼튼하게 잘 살아있어요. 유핑은 티셔츠를 전문으로 제작하는 브랜드인 만큼 원단 퀄리티가 정말 괜찮게 나오는데요. 한번 구매해두면 버리지 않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티셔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코튼 오십에 텐셀 삼십, 폴리 십오에 스판 오 퍼센트를 혼방을 해서 탄성이 있는 그런 원단감으로 나왔고요. 속옷으로도 자주 사용이 되는 고급 소재인 텐셀을 많이 혼방을 했는데 텐셀은 레이온의 일종으로 터치감이 부드러운 자연 친화적인 섬유죠.
폴리와는 달리 정전기가 많이 없고 면이나 폴리보다 색 빠짐이 덜해서 한번 사두면 보풀도 잘 일어나지 않고 오랫동안 새 컨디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목 늘어남도 방지할 수 있도록 넥 테이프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넥라인도 십이 밀리미터로 두껍지 않아서 미니멀한 코디, 캐주얼한 코디 어디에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두께감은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 가장 두께가 있었는데요. 영 점 구이 밀리미터로 두께감이 꽤 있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으로는 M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옆에 트임도 있고 총기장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아 빼서 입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폴리스판이 혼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앉았을 때도 구김이 잘 생기지 않거든요. 다만 그만큼 땀 흡수가 안 되어서 땀을 많이 흘리는 날 착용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두께감이 꽤 있기 때문에 찌뚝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가격대가 살짝 있어도 내구성도 강하고 여러 번 세탁을 해도 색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아이템인 만큼 가성비가 오히려 좋아 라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오래 입을 만한 흰 티, 검은 티를 장만하기에는 최적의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컬러감이 열일곱 개로 다양하긴 한데 트렌디하다는 느낌은 많이 없어요. 저도 그래서 검은 티만 여러 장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티 매니아에게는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더니트 컴퍼니의 수피마 코튼 롱슬리브예요. 이 친구도 프리미엄 코튼의 일종인 수피마 코튼을 사용을 했죠. 깔끔한 세미 오버핏 정도의 면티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이고요. 수피마 코튼은 섬유장이 길기 때문에 터치감도 부드럽고 보풀도 잘 안 생기는 편이라서 방금 소개해드린 유핑이 여러가지 재료를 결합을 해서 오래 입을 수 있는 맛있는 소스를 개발했다면, 수피마 코튼이나 아까 소개해드린 기자 코튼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좋은 재료를 사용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비유를 할 수가 있겠죠. 수피마 코튼 백 퍼센트를 사용한 원단을 사용했고요. 수피마 코튼은 이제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프리미엄 코튼의 일종이죠. 섬유장이 길고 일반 면 원사보다도 약 세 배 정도 비싼 그런 고급 원사예요. 일반 면 원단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보풀, 내구성이고 터치감도 훨씬 부드럽죠. 두께감은 영 점 오삼 밀리미터로 일반적인 얇은 티셔츠 정도의 두께감이고요. 이번에도 넥시보리에는 넥테이프를 사용해서 목 늘어남을 방지해줬고요. 넥시보리 두께는 이 센티미터로 그렇게 두껍지가 않죠. 지금 겨드랑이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겨드랑이 쪽에는 데오드란트 소취 테이프를 봉지해놔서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쓰는 아이템이에요. 땀이 많으신 분들은 데오드란트는 이미 잘 아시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타 브랜드 대비 기장과 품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하의에 넣어 입을 때도 깔끔한 핏이 나오고요. 아마 근육질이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끼게 입으면 찌뚝티가 걱정되는 두께감이긴 하니까요. 그리고 오늘 소개한 브랜드 제품들 중에서 활통은 가장 얇게 나온 제품이기도 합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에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두면 가격값은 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흰 티는 저도 매번 몇 번 입지 못하고 옷에 뭐가 묻어서 자꾸 금방 버리게 되더라고요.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밝은 컬러보다는 어두운 컬러를 선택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죠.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나왔는데요. 베이직한 컬러 위주죠. 대부분 기본 컬러니까 필요하신 컬러로 장만해주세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자주 입는 아이템들로만 모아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만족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